원래는 너가 방심했어. 네가 진짜 방심했어. 아까 집중력이 살짝 떨어진 거야. 엄청 잘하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힘들었어요.
모카 이번에 시합이 잡히고 나서 이제 몽골에서 이제 복싱 시합이 있어서요. 예, 복싱 시합 뛰러 이제 몽골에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몽골에서 복싱 시합하고 왔는데 또 어머님도 불편하셔가지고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이번에 시합 4일 전에 들어왔습니다, 한국에. 그래서 준비도 거의 별로 못한 상태였긴 했는데, 예, 잘 해줘가지고.
네, 전에는 경기하다가 그런 맞은 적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 느낌 많이 안 느껴봤는데 아까 맞아가지고 이거 지는 건가? 질 건가? 이렇게 생각만 났을 거예요. 근데 어차피 끝까지 해야 되니까 싸워야 되니까. 예, 여러 가지죠. 우리 관장님 때문에 포기하면 안 된다고. 내가 가르치는 것만 하면 네가 이긴다고 말했을 거예요. 그래서 아니 없어요. 다 이기고 챔피언 될 거예요. 어차피 다 이겨야 그 사람이 챔피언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뭐 하나 뭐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다 이기고 챔피언 되고 싶어요. 예, 이번에도 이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를 응원해 주세요. 계속 화끈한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넌 장난칠 때 말 잘하는데 꼭 인터뷰할 때 말이 어버버거린다. 외국인 티 나네. 예, 원래 장난칠 때는 외국인 티가 거의 하나도 안 나는데 이상 인터뷰할 때만 외국인처럼 얘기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